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무슨 데이죠?
오늘이 바로 인생주간 디지털 할인데이에 거기다가 농협 60주년 10% 할인까지 더한 할인에 할인을 더한 날입니다.
어? 와! 네? 와. 진짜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할인에 할인에 할인을 더해서 저희가 진짜 모든 걸 다 가지고 왔습니다.
오,
완전 좋죠?
맞습니다. 오늘 정말 근데 어떤 제품과 함께 하죠? 오늘 저희가?
아, 지금 저희 옆에 와.
따라란. 놀라셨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헉, 액자인가?
사실 맞아요. 와.
이게 뭐지?
그리고 지금 딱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저희보다는 얘가 먼저 눈에 딱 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왜냐?
맞습니다.
저희 얼굴에 있는 색감보다 얘가 그냥 알아서 쏘는 색감이 훨씬 좋아요.
맞습니다. 이미 심지어 지금 저희가 조명도 켰죠.
네.
형광등 켜져 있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번짐이 없어요. 이게 바로 삼성 TV만의 기술력입니다.
와. 삼성만 가능한 거죠. 아, 근데 평상시 아마 삼성 TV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가격 때문에 살짝 망설였을 것 같은데 오늘은 여러분 인터파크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쵸. 그쵸.
인생 디지털 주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할인에 할인을 더 더했습니다.
할인에 할인 더했죠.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선영님은 이제 TV를 구매하실 때 어떤 거를 좀 고민하세요?
네. 저는 사실 요새 TV를 예전만큼 자주 보진 않아요. 근데 스마트폰을 맨날 하기 때문에 연동성.
그쵸.
도대체 이게 TV랑 얼마큼 연동이 잘 되는지.
그쵸. 그거 됩니다.
어?
저희가 삼성 QLED TV로 얼마나 스마트한지 농협카드 할인 혜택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네. 어? 와. 네.
그거 직접 저희가 멀티로 보여드릴게요.
우와, 그러면 우리 보여드리기 전에 전체적인 가격 먼저 말씀해드리고 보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QLED 65인치, 85인치 준비되어 있고요.
네.
UHD 65인치, 50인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QLED 65인치 TV 정가가요, 249만 원이에요.
네. 헉!
그런데 저희가 비싸죠.
비싸다.
하지만 인생주간 할인을 받으시면 167만 9천 원 내려왔죠?
네. 어?
거기에 농협카드 10% 할인을 더하면요, 157만 9천 원에 QLED 65인치 TV, 저희 눈앞에 보이는 TV를 이 가격에.
요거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와, 거기다가 저는 좀 더 큰 거 하고 싶어요 하시면 분들 여러분 85인치로 들어오세요.
네.
저희가 85인치 같은 경우는 정상가 539만 원인데 지금 저희 인생 주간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329만 9천 원, 거기다가 농협카드 10%까지 하면 319만 원까지 뚝 떨어집니다.
네. 와, 그럼 저희가 QLED 말고 나는 또 UHD를 좀 관심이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65인치입니다.
네. 좀 더? 네.
179만 원에서 인생주간 할인 받으시면 137만 9,200원.
응? <gasps> 거기다가.
거기다가 농협 할인을 받으시면 놀라지 마세요.
네.
127만 9천 원입니다. 삼성 TV를 127만 9천 원인데 거기다가 요즘 자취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와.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좀 65인치, 85인치 대형 TV보다는 조금 작은 TV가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50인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응? 네. 50인치 또 가격 좀 비싸지 않아요?
그렇게 걱정하실 수 있는데 정가는 그렇게 가격대가 있어요.
응. 네.
하지만 할인 혜택을 받으시면 놀라워집니다.
어? 얼마요?
정가 109만 원에서 인생주간 할인 받으시면 88만 9천 원, 거기다가 농협카드 할인 받으시면요, 78만 9천 원에.
<gasps> 어? 와, 여러분 삼성입니다. 삼성, 대기업 삼성의 TV를 진짜 중소기업 TV의 가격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 저희 지금 인터파크에서만 가능하니까요. 그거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는 무조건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진짜 중요해요.
네. 그쵸.
그래서 저희가 연동을 한번 해봐서 여러분들의 농협 할인을 어떻게 받는지까지 저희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연동이 얼마나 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거기다 빠른 게 이거예요. 홈 버튼만 딱 눌렀는데 바로 바로 나왔죠.
어떻게요? 엄마도 눌렀어? 헉!
속도 굉장히 빠르죠.
진짜 빠르다.
거기에 여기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위로 올리면 multi-view라는 게 있어요.
그냥 진짜 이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 좀 나이대가 있으신 저희 엄마나 아빠나 아니면 할머니들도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냥 옆으로만 누르면 되니까 multi-view를 그냥 클릭해 주시면요.
네.
따란! 여기 나오고요. 여기다가 핸드폰만 바로 멀티로 보여드릴게요.
우와, 그러면 우리 보여드리기 전에 전체적인 가격 먼저 말씀해드리고 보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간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느리니. 아니, 저희 지금 와이파이가 좀 느려요, 여러분.
와이파이 때문에 그래. 와이파이 때문에.
죄송한데. 여기 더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 보이시죠?
와, 나오시죠?
농협 NH카드 즉시 할인.
여기 즉시 할인.
요거. 쫙 누르시면 농협카드 할인 혜택 보이시죠?
네.
여기서 밑에 쭉 내리시면 농협카드 10% 쿠폰입니다. 여러분, 저희 지금 10% 할인이면 최소 얼마야?
그쵸. 최소 얼마야.
오.
가격대가 있는데도.
진짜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뭐 10만 원, 30만 원 이렇게까지 할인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요.
저희가 10%까지 하면요, 최저가입니다.
최저가로.
이렇게.
놀라운 가격대죠. 157만 9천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좋다. 아니, 너무 편하다. 이게 제가 스마트폰은 솔직히 요새 너튜브 영상도 많이 보잖아요.
네네.
이렇게 너튜브 영상 하나 보다가 뭐 TV도 보고 같이 할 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친구랑 연락할 때, 만약에 여자친구랑 연락하는데 TV 보고 있는데 너무 중요한 장면이야.
네.
근데 연락이 안 되면 혼나잖아요.
맞아. <laughs>
여러분들 혼날 걱정하지 마세요. 멀티뷰로 되니까 보면서 치는 거야.
좋다.
자기야, 나 자기 생각 중이지.
<laughs>
자기뿐이지.
아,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아, 집에 스마트 TV가 있는 남자친구 의심 좀 해보세요, 여러분.
아우, 안 되죠.
<laughs> 아, 네.
지금 제 꿀팁을, 그죠? <laughs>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무슨 기능이 있어요?
네. 삼성 TV는요, 확실히 다른 기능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Quantum Dot Display라는 기능인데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gasps> 네.
아까 저희가 이거를 저장 없이 종료하고요.
저장까지 가능하네요.
저장도 가능합니다.
와.
기록까지 남는 거죠. 이렇게 기능까지 남는 거고 여기에 매직 스크린 기능이 있어요.
네.
여기서 한번 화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일단 Quantum Dot Display 4K 기능을 지원합니다.
4K!
4K! 예.
와, 요새 너튜브도 4K 영상 진짜 많은데 그 4K를 여기서 제대로 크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크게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컬러 볼륨을 100% 지원을 해요.
네.
근데 그게 선생님 컬러 볼륨이라고 하면 좀 어렵지 않으세요?
오. 맞아요. 컬러 볼륨이 뭐지? 뭐 볼륨 키우는 이런 건가?
뭘까 하는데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는 색상들 있잖아요.
네.
100가지만 봐도 많잖아요.
100 되게 많죠, 100이면.
근데 삼성 TV는 무려 10억 개의 색상을 구현합니다.
에?
TV에서요.
10억이요?
10억 개요.
여기 안에서요?
여기 안에서.
도대체 얼마나 조그만한 게 많은 거야.
정말 나노 단위의 그 반도체 조그만 것들이 여기 다다다다다닥 박혀 있어서 그 반도체가 10억 개의 색감을 표현하는 거예요.
진짜. 와. 와, 역시.
그래서 좀비 영화 볼 때는 사실 어두워야 되잖아요.
맞아.
그쵸? 그 깜깜한 분위기 낼 수 있는 거고요. 또 밝을 분위기 낼 때는 밝게.
그러니까 사실 그런 명암비를 잘 구성을 못하는 게 많기 때문에 보통 깜깜하면 약간 좀 밝은 건 잘 안 보였는데 이런데 여기는 두 개 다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영화관에서 봤던 그 명암비.
네. 맞습니다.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 지금 많은 분들이 막 사랑해요 샘송님도 와 multi-view 아까 보여드렸던 거 너무 신기해요 해주시고, 또 체력만땅님도 신기술이라고.
와. 네. 진짜 신기해요. 아, 삼성만의 기술인 거죠. 아, 역시 반도체 하면 삼성, 삼성하면 반도체 아닙니까, 여러분?
삼성만의 기술입니다.
요 안에 조그마한 반도체가 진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되기 때문에.
<gasps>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있는 거예요. 그러게 10억 개의 색깔을 표현하는 거죠. 거기다가 TV 지금 가까이서 보여주고 계신데 베젤 보이세요?
와. 네. 오?
베젤이 정말 얇아요. 아니 베젤이 있어?
진짜.
베젤이 있는 거야 할 정도로 베젤이 정말 얇습니다. 제 손가락 두께보다 얇은 베젤이 보이시죠?
요 베젤, 베젤, 베젤. 이 얇은 걸 한번 살짝만 보여드리면 이쪽을 한번 네, 들어주세요.
네, 살짝 돌려서 싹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얇냐면 지금 보이시죠? 사장님 보여주시고 계신데 작년 2020 모델 대비 무려 2배나 얇아졌습니다.
여기 보일까요? 네. 와, 이렇게.
와, 이게 사실은 기존에 57mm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27mm예요.
네.
완전 완전 얇은 거예요.
사실 진짜 요새 여러분 진짜 대기업에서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력은 뭐냐?
요만한 거야.
베젤을 얼마큼 줄이느냐.
맞아요.
왜냐? 베젤을 줄일 만큼 우리가 TV에 쭉 몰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한 번에 싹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게 기술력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삼성 TV만의 기술력인 거고요. 그리고 왜 스마트 TV, 스마트 TV 하냐면 기능이 정말 스마트해요.
네. 오.
저희가 옛날 들어 소리를 기본 설정을 할 필요가 없이 사운드를 잡아줍니다.
네. 얘가 알아서요?
알아서 소리를 울려서 이 공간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인식을 한 다음에 TV가 이 공간에 맞는 사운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와. 어? <gasps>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러분 기존에 있던 TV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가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개밖에 없었어요.
네네.
그래서 보통 TV를 볼 때 아, 나 그냥 소리는 포기해야겠다. 소리는 내가 뭐 사운드바 새로 사고 해야겠다 했지만 여러분 사실 TV는요 화질도 역시 중요하지만 이 소리 사운드가 중요하거든요. 기존에 두 개 있던 거에서 저희는 여러분 무려 스피커가 6개.
6개예요.
6개가 달려있어요. 어디 어디 달려있냐?
야, 위에 2개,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위에 두 개, 그리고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아래에 두 개까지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 영화를 보잖아요.
와. 네. 네네.
전쟁 영화를 보면 일단 어때요? 위에 헬기가 뛰어다니죠.
날아다니죠?
헬기가 위로 쭉 날아다니면 얘가 알아서 인식을 해서 오케이, 헬기는 위에 있는 두 개의 스피커에서 내가 소리를 웅 하고 나겠다.
네. 슈. 우. 그러면 총은요? 예, 따다다다당 쐈어.
전혀 딱! 근데 이게 좌우에서 쏘는 거잖아요.
네.
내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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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빵!
아!
맞았어.
이렇게 된 건데 소리가 사운드가 여러분 여기 스피커에서 한번 빵!
빵?
저기 스피커에서 빵!
으악! 으악!
이렇게가 공간감이 가고 그리고 어때요?
대박이다.
우리가 걸어갈 때 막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울리잖아요. 전쟁 영화 보면 그 소리를 여기 밑에 있는 두 개의 스피커에서 다다다다다다다 하기 때문에 그냥 이 소리가 서라운드로 느껴지는 거예요.
네. 와, 대박. 영화관에서 보는 것처럼 한 번에 다 들리는 거네요.
오, 맞아 맞아 맞아. 홈시어터 따로 필요 없는 거지.
기술력이 엄청납니다.
와, 진짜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 영화를 한번 보시면요.
네, 몰입감이 팝콘도 못 먹겠다, 집중돼서.
미쳤어요. 팝콘 못 먹어.
팝콘 못 먹어.
절대 못 먹어.
그럼요, 이거 어떻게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소리가 그렇게 뛰어난 겁니다. 그게 바로 OTS moving sound 기능이죠.
아, 와, 맞아요.
방금 설명해 주신 게 움직이는 대로 다 표현되는 거예요. 소리가 움직여. 이제는 영화에 나오는 대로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총도 쏘고 헬기도 날아다니고 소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다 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너무 똑똑한 게 내가 만약에 지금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얘가 알아서 화질을 다큐멘터리를 맞는 색감으로 변하고요.
네.
내가 만약 영화를 보고 있으면 얘가 알아서 영화에 맞는 색감으로 바꿔줍니다.
네. 네. 와.
예전에는 우리 어떻게 했어요? 막 리모컨을 이렇게 스포츠 모드, 스포츠 경기 모드, 뭐 드라마 모드, 영화 모드 바꿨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스마트 TV예요, 여러분.
설정 바꿨잖아요. 네.
얘가 알아서 다 해준다니까요?
스스로 다 하는 거죠.
똑똑해.
그게 이제 저희 할머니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 많이 계시잖아요.
네. 응.
근데 그럴 때 걱정 없이 그냥 알아서 다 잡아주니까 다큐멘터리 틀면 다큐멘터리대로, 뭐 틀면 뭐대로 AI 기능이 다 잡아주니까요.
네. 어? 네.
걱정 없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있는데도 10% 할인인가요? 가격 제한 없나요? 라고 하셔서 네, 여러분.
네네.
가격 제한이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모든 제품에 10% 할인까지 다 들어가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무슨 치킨?
아, 치킨 무슨 치킨? 모르겠어요. 어떤 치킨이에요?
저희가 뿌링뿌링 뿌링클 나오죠, 지금. 뿌링뿌링 뿌링클 치킨을 구매하신 후에 저 구매했어요 남겨주시면요.
와. 네.
구매 인증되신 분들에게 뿌링클까지 거기다가 목 맥히시지 말라고 콜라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저희가.
응. 아, 돈 많이 썼다. 이렇게까지 여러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저희 많이 많이 구매하신 다음에 인증까지 하고 요걸로 영화 보면서 치킨까지 먹는 거죠.
네네. 네네. 그쵸. 딱 좋죠.
너무 좋겠다.
그럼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컬러 볼륨 100% 화소가 뭔지 그거를 저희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네. 오케이. 진짜 봐야지 알아.
얼마나 이게 화소가 뛰어난 건지 직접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게 스마트 TV의 장점이에요.
뭐.